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카지노에서 구라를 한다 안 한다, 허가가 없는 곳 구라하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다만 마카오에는 마카오 게임산업위원회가 있고 라스베이거스에 네바다주 게임산업위원회가 있습니다. 필리핀에도 파콜이라고 필리핀 Amusement and Gaming Corporation, 파코라고 국영기업이 있어요. 카지노를 허가를 내주는 공기업이지요. Deposit을 그만큼 해야 칩을 줄 수가 있고 항상 감시 감독을 받습니다. 그러는 곳에서 구라를 한다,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솔직히. 필리핀도 예전에는 그런 얘기가 얼핏 있었는데 뭐 없는 것 같아요. 굳이 그럴 필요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카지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딜러를 바꾸든가 슈통을 바꾸든가 정신사납게 하든가 멀쩡히 있는 기계를 망가뜨려 버린다든가 갑자기 물을 쏟아갖고 어수선하게 한다든가 수없이 많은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를 우리 회장님께서 때리고 있는 와중에 얘네가 시작을 합니다. 때마침 가드가 네팔 구르카 용병 이만한 애들이 양쪽에 아크릴 박스 두 개씩 네 개를 들고 온 거예요. 그 용팔이가 빠바박 생각을 하는 거예요. 회장님께서 꽂히면 게임의 흐름이 흐트러질 수가 있으니까 흐름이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깥에 있는 한국 정켓 실장한테 문자를 남깁니다. 실장님, 5번 방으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제가 어떤 멘트를 하고 어떤 제스처를 하더라도 무조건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라고만 말씀하십시오. 실장이 영문도 모른 채 방으로 들어옵니다. 그러고 나서 용팔이는 소리를 지르는 거죠. 실장님, 한참 회장님 게임 진행 중이신데 칩통 갖고 와갖고 신경 쓰이게 지금 뒤에서 병풍 쓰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석 죽이려고 지금 작업하시는 거예요? 칩을 넉넉하게 시드에 맞게끔 준비를 하셔야지. 이게 무슨 경우예요? 용 대표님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한두 푼도 아니고 몇 천만 페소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일처를 이렇게 하시면 불편해갖고 손님 어떻게 모시고 오겠습니까 여기? 아, 죄송합니다 용 대표님. 위에 얘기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부러 이제 용팔이가 더 연기를 한 거지요. 그렇게 이제 한동안 죄 없는 실장을 잡들이를 했어요. 이때 묵묵히 지켜보시는 회장님이 한 말씀 하십니다. 용팔아, 그만하고 칩 빨리 채워놓고 진행시켜라. 그만하고 저 실장 내보내라. 뭔 죄가 있겠냐, 위에서 시키니까 하는 거지. 그만해, 시끄러워지니까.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그렇게 이제 실장은 나가고 칩 가방에서 칩을 다 꺼냅니다. 그걸 테이블에 쭉 늘어놔요. 카메라 보고 한 번 세, 카메라 보고 또 세, 줄 맞춰서 세, 칸 맞춰서 세. 007 가방 하나에 1억 페소씩 24억씩 있어요. 100만 페소짜리 떡 칩 100개씩. 한 박스에 100개니까 4개면 100억이야. 100억. 100억에서 4억 빠져. 지금 돈으로. 카지노 측에서 그래요, 칩 채워놨으니까 그래, 한국 뭐 회장이라며 승부 한번 봐. 마음껏 따가봐. 여기 100억 갖다 놨어. 카지노에서 칩으로 밀릴 수는 없으니까 기죽이려고. 그래, 카지노가 의학 죽이는 거지. 뭘로? 돈으로. 이 정리하는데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납니다. 이걸 미리 아니까 이제 홍구멍을 내는 거예요. 우리 회장님은 이 녀석들 돈 많이 따먹으라고 많이 갖다 놨네, 이렇게 긍정적이야. 우리는 야, 이 새끼들 흐름 끊으려고 별짓 다 하네. 그런데 회장님은 오, 더 채워, 더 채워, 더 채워 이러시는 거예요. 10분이 지납니다. 그 전에 게임 해갖고 400개씩 빵빵 때렸던 열기 이게 깔아앉았어. 아, 얘네가 이걸 노린 거야. 분위기가 깔아앉았을까요? 형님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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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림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집니다. banker 2개, 플레이어 4개, 뱅 2개, 풀 2개, 뱅 2개, 풀 2개, 뱅 2개, 풀 2개. 여기서부터는 세컨 붙는 게 9개고 나중 two two 그림이 6개인가 7세트더라고요. 거기에서 다 먹었잖아요. 테이블의 칩이 이미 1억 페소를 넘어갔어요. 20억 플레이에서 이제 24억 정도가 됐습니다. 100만 페소 떡칩 10개씩 묶고 하고 옆에 고무줄로 한 다발씩 해갖고 칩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거예요. 먹으면 4개 갖고 오니까 총 10묶음 1억 페소하고 24억하고 회장님 손에 100만 페소짜리 떡칩 7개 1억 700만 페소가 있는 거예요. 한 5, 6억 정도 이기셨어요. 용팔이가 이제 아, 이제 본전하셨네. 아우, 살았다 하면서 조용히 나와서 이제 지 일을 보러 밖으로 나갑니다. 한 1시간 정도 일을 보고 있는데 문자가 핸드폰에 찍히는 거예요. 카지노 실장님이 보낸 문자예요. 게임 종료입니다. 오링이십니다. 라고 말할 줄 알았어요? 카지노 직원이 보내는 문자는 거의 다가 이런 문자가 게임 종료 오링입니다. 이렇게 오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문자에 숫자가 찍혀서 옵니다. 1억 2천만 페소 deposit. 깜짝 놀래갖고 바로 직원한테 전화한 거죠. 아니 실장님, 지금 1억 2천만 페소 deposit 문자 왔는데 이거 맞는 거예요? 1억 2천만 페소 30억 deposit 하시는 거예요? 네, 용팔 대표님, 게임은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시고요. 1억 2천만 페소 30억을 deposit을 하고 테이블에 1,500만 페소 정도가 있습니다. 라고. 본전 다 찾았으니까 한 10억 넘게 이기셨으니까 30억 deposit 해놓으시고 나머지 짜투리로 그냥 살방살방 놓으시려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짜투라기가 1,500만 페소야. 4억. 근데 바카라가 바닥에서 언제 치고 올라올지 위에서 언제 꽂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이 용팔이가 불안한 거야. 계속 무한정 이길 수도 없고 고비가 있잖아요. Up down up down. 여기서 마인드 컨트롤 한번 잘못하면 쭉 빠져버리는 거고, 저기 1억 2천만 페소 30억 이거는 깨지 말고 그냥 저걸로만 놓으시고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었어요. 한 시간이 더 지납니다. 문자가 다시 찍힙니다. 이번에는 5천만 페소. 맹? 뭐야? 아, 그새 7천만 페소가 빠졌나? 17억이 그새 빠져서 1시간 만에? 아, 우려했던 상황이 또 벌어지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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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추가로 5천만 페소 다시 deposit, 12억 다시 deposit. 총 1억 7천만 페소가 deposit 되었다고 문자가 옵니다. 용팔이가 이제 똥이 막 마려워. 그냥 빨리 가보고 싶은 거야. 궁금해서.
리얼마에 도착을 해갖고 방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갔더니 테이블에 1000만 페소가 있어요. 1000만 페소가. 1000만 페소가 2억 5천이거든요. 배팅이 이제 줄었어, 회장님이. 카드도 안 까. 50만 페소, 1250만 원 베팅하면 딜러 open, open, open. <laughs> 200개 까도 한 번 까고 한 번은 오픈시켜요. 계속 그냥 베팅만 하시는 거예요. 힘들지. 물집 잡혔대, 손에. 이제 그렇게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재밌게 웃으시면서 커피 마시면서 담배 피시면서 하는데 용팔이 갔을 때 1000개 있었잖아요. 한 3주 지나니까 3400만 페소가 됩니다. 이게 거의 10억이에요. 하하. 그 회장님은 그냥 다 놓고 때리는 걸 좋아하는데 같이 모시고 가는 형님 있잖아요. 형님이 여기서 이제 컨트롤을 다 하시는 거예요. 3천만 페소를 더 애들한테 떼어주면서 deposit을 2억 페소를 꽉 채웁니다. 2억 페소. 지금 환율로 48억 꽉 채워갖고 어카운트에 넣어두고 담배 하나 쭉 피십니다. 그러면서 회장님이 아우야, 용팔이한테 아니고 동생한테 아우야 이제 좀 힘들다, 힘에 부치다. 아우야 요거 뭐 400개 남았는데 요거 돼서 먹으면 계속하고 지면 여기서 이제 요번 일정 심하이 하자. 예 형님 알겠습니다. 그래서 400개를 banker에 딱 꽝! 마지막 배팅 꽝! 이렇게 꽝꽝 때리고 막 와 이러질 않아. 조용하고 차분해. 정말로 먹이를 노리는 호랑이가 이렇게 살금살금 걸어가잖아요. 그런 호랑이 걸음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갈 때는 성큼성큼, 조용할 때는 조용히, 조용하고 빠르게 banker에다 베팅을 하십니다. Card for player, card for banker, card for player, card for banker. Banker 카드를 회장님이 받아오셔갖고 두 손에 조용히 이렇게 쥐고 계십니다. 그리고 조용하게 말씀을 하세요. 플레이어 오픈. 그랬더니 플레이어 카드가 천천히, 그 싸가지 없는 애들은 어떻게 한다고? 1억 베팅했는데 팍! 단두대 모가지가 팍! 이렇게 떨어지는, 팍! 이렇게 까는 애들이 있어요. 그 되게 좀 심리적으로 위축감을 주거든요. 천천히 이제 스타일 다 알아니까 천천히 깝니다. 10이랑 에이스. 플레이어 카드가 10이랑 에이스예요. 회장님께서 banker 카드를 두 장을 받아오셨잖아요. 두 장을 딱 겹쳐갖고 꺾어갖고 이렇게 쭉 오픈을 하는데 포싸 포싸인 거예요. 앞에 거를 이제 먼저 천천히 까십니다. 하나만 빼자. 쟤는 1이니까 하나 빼갖고 뭐 계속 달려보지 뭐 100억 가자 오늘. 천천히 까시는데 찍혀 있어요. 크로바 10이라 조금 미니까 대가리가 방정맞게 뿍 올라옵니다. 다음 장을 이렇게 봤는데 무늬가 다이아몬드예요. 빨간색 다이아몬드예요. 쭉 까는데 특급 에이전트들은 꺾이는 각도, 그 다음에 이 사람 저 막 10m 밖에서 카드 까는 것만 봐도 노사에 쓰리사네, 투사에 투사네, 저 뭐 상황 있네, 야, 저 빼야 이기나 찍어야 이기나 잘 모르겠네.
요 정도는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 이제 회장님 카드를 쭉 까시는데 다이아몬드예요. 뭐 요 정도 깠는데 안 보이면 없는 거지 뭐. 그런데 확인 사살용으로 조금 더 밉니다. 왜냐? 옆에서 이렇게 카드를 볼 때 크로바는 뽁 이렇게 나와 있어서 45도 각도로 이렇게 까면은 미리 보여. 근데 다이아몬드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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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잖아요. 요 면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안 보였지. 늘 이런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다이아몬드잖아. 좀 더 까자. 그래 확인 사살을 했는데 아, 저 깊숙한 곳에서 다이아몬드 두 마리가 하나 둘 셋 넷 여기 찍힌 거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는 크로바 10, 하나는 다이아몬드 10. 0 됐습니다. One more player, one more banker. Banker 카드를 이제 딱 보고 계세요. 플레이어 스테이 잠깐 等一下等一下 just moment. 그리고 이제 banker 카드 온 거를 쭉 봤어요. No size인데 에이스는 아니야. 옆으로 돌렸죠. 옆으로 돌려갖고 이렇게 봤더니 대가리가 위에 뽁 찍혀 있어요. 요걸 까타오라고 하거든요. 세 개 찍혀 있으면 3이고 두 개 가운데 없으면 2잖아요. 플레이어는 장 1. 나는 장장에서 최소 2는 확보를 했어. 다 안 보고 플레이어 오픈을 해봐라. 여기에서 용팔이 형님, 용팔이, 용팔이 직원, 그 밑에 직원, 딜러 하나, pit boss 하나, pit boss 또 하나, 그 다음에 롤러 셋, 10명이서 샤우팅을 합니다. 다 같이. 꽁! Picture! 아버지 꽁! 긴장되지. 딜러도 이렇게 깠는데 no size에 2를 깝니다. 그래서 플레이어는 1, 10, 2 합이 3점이 돼요. 뭐 회장님도 이제 no size는 왔어. Never lose는 아니야. 찍어야 비기는 거예요. 대가리가 있어. 이제 쭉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는데 반 접힐 때까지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가운데 점이 안 보입니다. 3대 2 시원하게 집니다. 아우, 야, 힘들다. 갑자기 피로가 몰려온다. 할 만큼 했다. 우리 여기서 마무리하자. 총 2억 페소로 마감을 합니다. 한화로 따지니까 한 47, 8억 정도 됐지요. 다들 이제 긴장이 풀려. 테이블에서 롤러, 슈퍼바이저, 딜러, pit boss 박수치고 난리가 납니다. 소문이 이미 다 쫙 퍼진 거예요. 게임하던 손님들도 와서 힐끔거리고 에이전트들도 이렇게 힐끔거리고 방에 들어오지는 못하고 밖에서 이제 뭐 문 열릴 때마다 어, 뭐야 뭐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게임이 종료가 되고 정산을 보려고 이제 회장님하고 그 형님하고 방에서 얘기를 합니다. 1위 얼마에서 게임한 커미션이 1200만 페소가 나왔답니다. 1200만 페소. 1% 잡으면은 1200만 1억 있죠. 12억 페소를 베팅을 한 거예요. 12억 페소가 롤링이 도는 거니까. 최소 10억 페소가 도는 거지요. 커미션이 3억. 리얼마에서 이제 세팅을 다시 하는 거죠. 현찰로 보낸 거, 야, 페소 정리하고 얘네 다 주고, 오늘 다 정리 안 된다고 그래. 알아서 그럼 24억은 내일 그 청담동 사거리 갤러리아 백화점 앞에서 만나기로 해. 내 동생 보낼 테니까 그렇게 약속을 잡습니다. 그러더니 회장님이 조용하게 부릅니다.
천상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로 용팔아, 1,000개만 현금으로 갖고 와봐라. 예, 회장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발로 100만 페소짜리 10개를 10다발 앞에다 쫙 쌓아둡니다. 용팔아, 2, 3일 동안 고생 많았다. 잠도 못 자면서. 그러더니 한 다발을 100만 페소. 뭐 한 게 있다고. 아, 그냥 옆에서 그냥 뭐 조용히 있었는데 100만 페소 2,400만 원이 그냥 뚝. 회장님, 제가 뭐 한 게 없는데, 아, 이건 뭐 게임을 회장님이 다 하시고 쭈뼛거리고 있는데 그 옆에 용팔이 형님이, 야, 괜찮아, 받아 많이 이겼으니까 원래 동생들 용돈 많이 챙겨주시는 분이야. 그냥 괜찮아, 넣어둬라. 두 손으로 이렇게 그냥 받는 거죠. 100만 페소를 받습니다. 마카오에서 한 다발씩 주는 거 아니죠. 이 사장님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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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세 번을 칩니다. 그랬더니 테이블에 휙 던졌어요. 너무도 생생합니다. 지금도. 1,500만 원 셋이서 나눠 쓰라고 이렇게 휙 던져줬고, 우리 회장님은 100만 페소짜리 다발 이렇게 쓱 밀어주면서 너 써라. 그리고 한 다발 더 정켓 직원들이 있지, 핏보스하고 롤링하고 그 아까 왔던 한국 실장 고생한 직원들 네가 알아서 잘 배분해서 나눠줘라. 그리고 또 100만 페소를 더 주십니다. 야, 정켓에 롤링하던 직원들 20명, 그 다음에 한국 직원들 있잖아요. 요분들한테만 핏보스나 얘네는 조금 주고 n분의 1로 100만 페소를 용팔이가 다 분배를 해줍니다. 산타 역할을 지가 하는 거지. 회장님이 줬는데 지가 그냥 어휴 뭐 야방기 이럴 때 올라가는 거지. 다 앞에 와갖고 굽신거리잖아. 그리고 이제 손배달을 해야 되니까 여기는 리얼마고 솔레이어에 있는 junket으로 트랜스퍼를 합니다. 솔레어에서도 찾을 수 있게 숫자상으로 넘긴 거예요. 환전업자들이 솔레이어 많이 있고 이제 거기에 회장님 숙소도 있고 짐도 있으시니까 그렇게 해갖고 이제 손배달로 받은 페소 입금됐다 내줘라. 그러면 이제 다발 찾아갖고 넣어주든가 어카운트에서 바로 이체해주든가 이렇게 착착착착. 그리고 뭐 저는 어카운트가 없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너 얼마 넣었다고? 1억 와서 네 다발 네 뭉치 꽝 이렇게 건네줍니다. 그렇게 해갖고 한 8, 9천만 페소가 처리가 돼요. 이 회장님을 모셔갔더니 형님 있잖아요. 형님이 또 큰 손이야. 회장님, 저기 제가 동생들 시켜갖고 내일 1억 페소는 청담 사거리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만나갖고 내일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 돈 받은 거 확인하고 페소 건네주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해갖고 이제 손배달을 진행하기로 합니다. 회장님을 모시고 왔던 형님 동생들이 마닐라에 또 많이 있어요. 페소 처리하고 있는데 소식을 들은 동생들이 하나 둘 인사하러 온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저 마닐라에 사는 떡팔입니다. 떡팔이라고? 그래. 한다발. 회장님 제 동생입니다. 제가 오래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 등치 좋네. 여기 한 다발. 저 친구는, 아, 전 존팔입니다. 그래? 알았어, 너 한 다발. 동생들 용돈 좀 챙겨주라. 그리고 또 몇 뭉치씩 이렇게 주십니다. 거짓말 같잖아요. 진짜로 이랬대요. 그렇게 이제 나머지 페소도 싹 다 정리하고 다음날 비행기로 회장님은 한국에 들어가십니다. 한국에 들어가셨어요. 용팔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500만 페소에서 400개를 때렸어요. 그러면은 100개 남는 거예요. 2,400만 원. 죽었을 경우에.
그 마지막 베팅이 2억 페소 48억 50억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늘의 뜻이죠. 시간은 좀 지났어요. 회장님은 일대가 더 많았대요. 훨씬 더 많이 잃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틀 후에 마닐라에 이 일이 생깁니다. 큰 일이 생겨요. 두인 junket 뱅크런 사태 있었지 않습니까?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두인이 뱅크런이 원래 이렇게 문 닫거나 망하거나 이럴 상황이 아니었는데 한 사람이 찾아 두 사람이 찾아오니까 야, 찾는다고? 이래갖고 첫날 300억을 인출을 해갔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일단 스테이 해갖고 delay를 시켜놨다가 이 지경까지 온 거거든요. 회장님이 게임을 하셨잖아요. 리얼마에서 이 junket이 뱅크런 생겼다. 문자가 막 오기 시작한. 리얼마 junket에 돈이 없어갖고 에이전트들이랑 손님이랑 돈 못 뽑아갖고 지금 1시간 기다리고 있다. 텔레그램, 카톡, 단톡방 소문이 막 퍼지기 시작하는 거야. 불과 한 달 전에 두인이 셔터 내렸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junket이 세 군데 네 군데 있는데 오카다에 있는 junket 사람들이 몰려갖고 막 출금하려고 줄이 쫙 서 있는 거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얘기를 듣습니다. 누가? junket 회장님이 이 얘기를 들어요. 그런 소문이 있다고 내 가게에서 아, 내 객장에 돈이 없어갖고 인출산태 뱅크런 일어났다고. 그래, 이거 일단 사진 찍어갖고 단톡방이랑 그 에이전트들한테 개별적으로 싹 다 문자 넣어 찾아가라고. 찾아가, 찾아가. 줄은 서 그 대신 뭐 몰리지 말고 어카운트 그래 얼마 있다고? 아니네, 돈 좋네, 많네. 이거 저것만 해도 뭐 한 300억 되겠는데, 아니야? 아닌가? 이렇게 극적극적. 손님이랑 에이전트들이 그 다음날 출금됐던 돈 있잖아요. 다시 deposit 좀 해주세요. 그렇게 이제 일이 다 끝났어요. 마닐라 전체에 쫙 퍼진 거야. 용팔 산타라고 회장님이 100만 페소 줬으니까. 그래서 불러갖고 이거는 중간에 삥땅 칠 수가 없으니까 주라 그랬으면 줘야지. 한국 직원들이랑 롤러들이랑 똑같이 줄 수는 없잖아요. 임금 격차도 있고 그러니까 또 팔이 안으로 굽지. 이렇게 해갖고 너는 뭐 5만 페소, 너는 7만 페소, 너 롤러는 5천 페소, 너도 5천 페소야. 니네 이거 회식해. 100만 페소 받은 걸로 쫙 뿌리고 그러니까 그냥 필리핀 직원들 그 앞에 모델들 서 있는 애들 뭐 롤러 왔다 갔다 하는 애들 한국 여직원 한국 남직원 올 때마다 그냥 빵 용팔이 앞에서 뭐 떡고물 안 떨어지는 빵끄빵끄빵빵 이러면서 웃고 다니면서 그냥 어머 어서 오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유명 인사가 쫙 돼 있어. 그리고 나서 2024년 8월 14일 회장님께서 직접 용팔이에게 전화를 하십니다. 용팔아, 우즈베키스탄 일 다 끝났으니까 시간이 좀 난다. 티켓 끊어서 보내라. 니노이 아키노 International Airport one way 라고 요번 썰은 <laughs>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설은 소설일 뿐 오해하지 말자. 감사합니다.